안녕하세요. 평택함소아 한의원 윤상진 원장입니다. 아기가 새벽마다 자다 깨서 울어요. 혹시 야제증일까요? 아기가 밤에 깨서 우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한 달, 두 달 지속되면 아이의 건강에 대한 걱정도 걱정이지만 당장 내일을 살아야 하는 부모님께는 밤이 공포가 됩니다. 아기가 밤에 잠을 못 자고 깨서 우는 것을 야제증이라고 합니다. 밤 야자에 울 제자를 써서 밤에 운다는 뜻이지요. 야제증은 한의학에만 있는 진단명이에요. 병이라고 하긴 그렇고 잠을 푹 못 자는 증상이죠. 생후 육 개월에서 만 이 세까지가 가장 많고 만 사 세 정도까지 깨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밤에 깨서 운다 해도 아파서 우는 다음과 같은 경우는 기다리거나 야제증이 아닌 질환을 치료해야 합니다. 한의학에 진단명이 있다는 것은 한의학의 치료법이 있다는 뜻이지요. 치료의 대상이 되는 야제증은 아기가 매일 밤 세 번 이상 깨거나 한두 번을 깨더라도 달래지지 않고 오 분 이상 자지러지게 울고 보채는 경우입니다. 아기가 푹 못 자는 이유가 뭘까요? 몸이 답답하고 마음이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야제증이 생기는 이유가 뭘까요? 사람에게는 칠정이라고 해서 희, 노, 우, 사, 비, 경, 공 일곱 가지의 감정이 있습니다. 기쁨, 분노, 우울, 근심, 슬픔, 놀람, 두려움인데요. 이 일곱 가지 감정들이 과해지면 기혈이 손상되고 오장육부의 기가 울체됩니다. 몸이 답답하고 마음이 불편해지죠. 그래서 아기가 밤에 푹 못 자고 자꾸 깨서 우는 겁니다. 이 중 기쁨도 있죠. 기쁜데 아기가 왜 자꾸 자다 깰까요? 아기가 낮에 너무 신나고 재밌게 놀면 그날 밤에 유독 못 자고 깨고 우는 경험 한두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하물며 분노, 우울 등 감정은 어떨까요? 아기도 감정이 있습니다. 어른보다 훨씬 더 쉽게 감정에 동요됩니다. 엄마가 잠시만 보이지 않아도 불안하고 바람에 문이 쾅 닫히는 소리에도 놀라고 혼자 걷다가 넘어져도 무섭습니다. 이런 일들이 반복 지속되면 아기는 밤에 잠을 못 잡니다. 한번 일어난 감정이 가라앉지 않고 여러 날 지속되기도 하지요. 물론 모든 아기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둔감한 아기, 덜 예민한 아기, 매우 예민한 아기 모두 다 다릅니다.
야제증을 한의학에서는 어떻게 치료할까요? 야제증 치료 시 아기에게 처방하는 한약을 저는 소화제에 비유합니다. 음식을 먹고 체했을 때 이를 풀어주는 소화제를 음식 소화제라고 한다면, 야제증 치료는 아기 마음에 얹힌 것을 풀어주는 소화제를 처방합니다. 야제증은 아기에게 있는 증상이므로 치료하는 한약도 아기용입니다. 맛도 순하고 약성도 부드러운 약재들로 구성되어 있지요. 아기 잠을 불편하게 하는 것들을 근본적으로 치료하고 개선해 줍니다. 야제증은 치료하면 빠르게 좋아집니다. 백 일의 기적, 육 개월의 기적을 바라보고 참고 참다 치료를 받으러 오시는 경우가 많은데, 빠르면 삼 주 내에도 완벽히 좋아질 수 있으니 참지 말고 치료받으시면 됩니다. 야제증은 아이 체질과 증상의 정도에 따라 한약 처방이 진행되며 처방이 맞으면 길지 않은 시간 안에 좋은 치료 효과를 보입니다. 아직도 많은 분들이 야제증 치료법이 있는 줄 모르고 아기가 잘 자기를 마냥 기다리고만 계시는 경우가 많아 아쉬울 따름입니다. 야제증은 치료가 잘 되는 질환입니다. 아기가 매일 밤 깨서 울고 힘들어하고 계시다면 내원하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